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날리자 날리 여러분들 이거나 흥분계 이런거 보면은 띠링 띠띠띠띠띠띠 띠링 이거잖아 아 안녕하세요 일본 사람이에요 네 근데 일본 사람 같이 안생겼는데? 어디 나라 사람이요? 우리 한국 사람들 그래요? 악수 한번만 네 반갑습니다 와 그거 아니야 앞에 이거 고딱지처럼 움직이는 거닭꼭지인가아 근데 여러분들 고기 안에서 키네시굿즈나해요 여기 안에서 뭔가 파는 거 있나? 와 아니다 왔다 해 고기 올라갈게요. 개불까나 고기나 똑같대 아마. 아좀 일단 보습게요 미안해. 페달의 민족 떼죠. 되겠냐고? 아 돼지국밥, 아 돼지국밥 먹고 싶어 배달돼요? 가서 먹어야 돼요? 아혜리네 돼지국밥, 돼지국밥, 돼지국밥 내가 계속 돼지국밥이라고 하면 돼지국밥 아 돼지국밥 진짜 나왔어 여기 돼지국밥집이에요. 예, 돼지국밥 전문점. <laughs> 디스니 안녕하세요 한명 괜찮아요? 예 괜찮아요. 안녕하세요. 감사합니다. 국 뜨거울 때이 부추 넣고요. 새우로 간을 하시고 맛있게 드세요. 감사합니다. 조금씩 넣고 또 맛보고 싱겁다 싶으면 또 넣고. 지금 네, 네. 더워요. 한번좀 네. 네. 먹어. 완전 짜게 먹거든요. 일본 바람이어서. 기본 분들은 짜게 안 드시거든요. 아니요 짜게 먹어요. 맞아요. 오 적당하다. 오 일본에서 이제, 왔어요. 이걸로. 네. 한 많이 배웠어요, 친구들한테. 친구 많아서 잘웠겠습니다미아요 <laughs> 돼지? 역시 부상에 오면 돼지 국밥들은 먹어야 돼. 맛있어! 밥 빨아 먹는다고요? 사장님 밥을 말아 먹는 편이에요 따로 먹어요. 네. 이수록물 맛이. 오 진짜요? 네. 아까 고기를 사 먹고 버렸어. 고기 추가 할수 있어요? 그러면 네. 구독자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국물 조금만 드까입니까 국물은? 아 감사합니다. 네. 감사합니다. 제 말씀을요? 네, 말씀을 사장님, 혹시 여기 모델이 있나요? 돼지국밥 모델? 돼도 될까요? 이거예요. <laughs> 이런 줄 해야죠. 아, 그거보다 부추 주세요, 부추. 네, 감사합니다. 아빠한테 아빠 아니요 친구들이에요. 일본인가 봐요. 아니요 한국인 친구들이에요. 아 친구, 우리 집에 일본 사람 단골도 있어. 어, 그래요? 해마다 우리 고밥이 먹고 싶어서 일부러 오는 손님이 있어. 에, 일본에서? 응. 그 집에 부부인데, 한달 전에도 왔다 갔거든? 에, 그러면, 나도 3년, 4년, 4년 뒤에는 결혼할 예정이거든요. 지금 아. 남자친구 없지만, 내가 아, 남편 뭐 여기 데려와서 먹게 할 거예요. 아, 내 친한 친구들이 다 시집 갔어요. 나만 남았어요. 그래서 친구들이 나를 놀래요. 기집 안 간다고? 못 간다고? 내가 친구들한테 소개해달라고 하는데 찾을 수 없대요. 잔피하대요 사진만으로 봤을 때 사진도 이쁜데. 그래요? 응, 완전 이쁜데. 어 음. 진짜요? 음. 박수한 번만. 아. 감사합니다. 이거 가 거, 사진 남자 단어가 거. 리해야이 주로 미나. 이번 는 마요. 좀도 생기고. 좋지. 아 그러면 다음 에 방학 때 네. 제가 여기서 서빙 알바해도 될까요, 혼자로? 서빙 알바 아무나 하나 그림 몸이야, 이렇게 같이 하는 거. 아저 진짜로. 6시간 할줄 아는 여자예요. 몇 가지는 자신 있어요. 기계 안 쓰셔도 돼요. 기계 안 써도 된 아, 도 된단 말 아, 기계 잘 먹겠습니다. 고통사마리스타. 1 0는강로비 네? 무슨 소리? 내가 강로비로 1 0대안받겠다 아, 노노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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 아 진짜 줘야 돼요 내가 줘야 돼 감사하는 뜻으로 두배 줘야 돼요 제배로 줘야 된다고요? 아 정말 진짜 괜찮아요 감사합니다 아니요. 다음에 내가 오면 그때 문자로 해주세요 아, 다음에 오면 받아요 아 다음에 오면 받아요? 아 여기서 살고 싶잖아요 안 돼요 그럼 며느리 하면 되겠네 아, 네, 진짜 아, 정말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다음에 진짜 올게요. 오빠, 오 눈물 날것 같아 빠이빠이아 진짜 오빠, 오빠,